안녕하십니까. 매일신문 뉴스 김민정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우울증을 앓던 시어머니가 며느리의 목을 졸라 살해했습니다. 숨진 며느리는 출산을 앞둔 만삭이었습니다. 사건 현장을 지켜본 어린 아들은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한윤조 기자입니다.
서른네 살 A씨가 숨져 있는 것을 남편이 발견해 일일구에 신고했습니다. 작은 방에는 A씨의 시어머니 B씨가 술에 취한 채 수면제를 먹고 쓰러져 있었습니다. 숨진 A씨는 임신 구 개월로 다음 달 출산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안방에서는 나를 멸시해온 며느리와 같이 죽겠다, 아들에게 미안하다는 내용의 유서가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B씨가 며느리를 목졸라 살해한 뒤 자신도 목숨을 끊으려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숨진 며느리 A씨의 다섯 살 난 아들은 사건 현장을 지켜보고 큰 충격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멸시는 너무 시켜요, 멸시는. 뭐 살인사건 딴 건 없고 그것만 들키더라고.
시어머니 B씨는 병원으로 옮겨졌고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상태입니다. B씨는 우울증에 걸려 이십 년 이상 치료를 받아왔고 사건 당시에 소주 두 병을 마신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우울증을 앓던 시어머니가 충동적으로 범행한 것으로 보고 유가족을 상대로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매일신문 한유주입니다.
코리아 실크로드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는 경상북도가 전국을 순회하며 국내 실크로드 흔적을 찾는 탐사를 시작했습니다. 십구 일 오전 열 시 서울과 강원도 삼척, 전라남도 완도에서 동시에 성공기원 고유제 등 출정식을 한 뒤 국내 실크로드 탐사에 나섰습니다. 이번 전국 순회 실크로드 답사는 삼월 이십일일 경주에서 출발하는 실크로드 탐사 대장정 출정식의 사전 행사로 실크로드의 동쪽 시발점이 경주라는 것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 형성과 실크로드 답사의 성공 기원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경주에서 이스탄불까지 실크로드 대장정은 일 차 탐험대는 이십일일 경주에서 출발하고 이 차 탐험대는 칠월 중순 중국 시안에서 출발합니다. 경산에서 발생한 고교생 학교폭력 자살 사건과 관련해 경찰이 이번 주 안에 수사를 마무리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일일 발생한 경북 경산 고교생 자살 사건을 수사 중인 경찰은 이번 주 내로 가해 학생들의 사법처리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가해 학생 일곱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마쳤고 조만간 수사 결과를 검토한 뒤 사법처리 수위를 결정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숨진 최군이 유서의 가해자로 지목한 학생 다섯 명 가운데 비교적 무거운 혐의를 받고 있는 한두 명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할 방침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북 김천 혁신도시에 입주하는 기업들을 지원하는 비즈니스 센터가 건립됩니다.
경북도와 김천시는 이천십사 년까지 경북혁신도시 육천칠백여 제곱미터에 총 이백사십억 원을 들여 비즈니스 센터를 건립합니다. 비즈니스 센터는 혁신도시로 이전하는 공공기관과 클러스터 부지에 입주하는 기업을 지원합니다. 또 자체 청사를 짓지 않기로 한 한국건설관리공사를 비롯해 각종 연구소가 비즈니스 센터에 입주합니다. 대구시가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 택시의 운행기록 장치 설치 비용을 지원합니다. 대구시는 자동차 운행기록을 관리하는 전자식 운행기록 장치를 장착하는 법인 택시와 개인 택시 사업자에게 장착 비용 일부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오는 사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신청을 받아 택시 한 대당 운행기록 장치 장착 비용으로 십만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운행기록 장치를 부착하지 않은 법인 택시와 개인 택시는 교통안전법이 정하는 바에 따라 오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장착해야 하며 미장착 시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오늘 전국 곳곳에 찬바람이 불면서 다시 추워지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내륙 지역에는 영하로 떨어지는 곳도 있겠으니 시설물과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대구 경부 낮 최고 기온은 십사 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이상으로 삼월 이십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